필성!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퍼펙트 오늘경마 예상팀장 겸 스포츠 조선 수석 전문위원 다이너마이트 사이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 토요일 경마방송입니다. 자, 어제, 그제, 어제죠? 예, 금요일자 경마. 어, 결과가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많이 따신 분들, 예, 오늘 더 많이 따십시오. 거두절미. 혹시 재미를 못 보신 분들은 오늘 역전승 하시고, 자, 내일 경마자금도 충분히 챙겨야 되겠죠. 자, 어제는 예, 부산경마 열네 개, 예, 오늘은 서울경마 열다섯 개가 시행이 됩니다. 제주 경마장이 금주의 휴장이죠. 예, 내일은 서울 열한 개, 부산 다섯 개, 총 열여섯 개. 자, 오늘 또 야간 경마죠. 두 시에 시작해서 마지막 경주, 예, 아홉 시 마지막 세 개 정도는 라이트, 예, 조명탑에 불을, 서치라이트를 켜고 경주를 시행하는 야간 경마라는 점도 꼭 주지를 하시고요. 다음 주에는 서울 경마장이 쉽니다. 자, 오늘 내일 예, 월말 경마 주간인데 서울 경마장이 다음 주 쉬면서, 자, 오늘 내일 서울 마주들, 조교사들, 기수들 상금 벌이를 위한 치열한 진검승부, 치열한 접전, 혈전, 필연입니다. 그래서 이게 쉽게 보이는 경주라도 너무 쉽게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또 인정해야 될 경주는 구멍수를 최소화해서 깔끔하게 들이대는 것이 중요하겠죠. 아무튼 다음 주는 이 사이상이가 제주 정복 나설 겁니다. 예. 서울이 일단 쉬니까 제주 정복, 부산 정복, 예, 현장에서 한번 제대로 이 제주도사 사이상의 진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서울경마 일 경주부터 힘차게 스타트 하겠습니다. 일 경주가 거리가 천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 A 방식 열한 마리가 뛰는데 경마에선 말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실전 경험도 능력이다. 예, 몇 마리 예, 실전 경험이 있는 그런 마필이 있는데 그 중에서 네츠, 금마, 얼투어, 자 그리고 외곽에 있는 네모 프린스 이 두 마리, 이관호 조기사 마방, 예, 김동균 조기사 마방. 자, 여건은 삼 번마가 더 좋지요. 예, 그리고 체형을 봐도 앞으로 좀 더 뛸 말이고, 자, 네모 프린스는 체형이 좀 너무 얇아서 물론 작은 말이 못 뛰는 건 아니지만 향후 발전에 어느 정도 한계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 현장에서 사이상 이는 두 개 마방, 제 믿는 마방들이죠. 한 마리 놓고 한 마리 뒤로 돌리고, 현재로서는 사십이 조 마필 금마 얼루어에 조금 더 후원 점수를 주면서, 자, 이 번마 에펠탑이 주행검사 예, 느슨하게 좀 받았죠. 예, 이 말이 아마 기습선행할 가능성도 있고요. 또한 주파타임, 이 신마시네마는 주파타임만 너무 맹신하지 마십시오. 일 조 마필입니다. 일 조가 신마 시네마 승부가 굉장히 강해요. 최근에 일 년간 십구 점 팔 퍼센트, 십구 점 칠 퍼센트네요. 박종근 마방 라운드 찰리, 예, 복병마입니다. 이렇게 일 경주는 사이상 이는 뭐 쌍대가리는 아닐지 몰라도 삼 번이나 십 번 말을 추구를 해서 이 번, 십일 번 이런 그림 하에서 깔끔하게 한방 주력에 한두 방 방어, 현장 문자, 현장 음성에서 추천드리고자 현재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자, 오늘 이경주 제가 A급 스타트 이, 삼 경주 A급 연타 도전하겠습니다. A급 연타를 도전하겠습니다. 자, 두 마리, 세 마리가 아주 많은 인기를 모을 거예요. 일 번마 용천지상과 사 번마 히든블레이드, 칠 번마 슈팅 리버스, 이 세 마리 중에 두 마리는 뻥카일 가능성이 크다. 믿는 마필 믿는 마방, 믿는 기수, 그 마필을 놓고 나머지 두 마리는 뒤로 돌리거나 날리면서 붙을 생각입니다. 인기도 무시하고 일 번마 용천 지상이라고 하면 이 마필이 삼십이 조, 기수도 임기호, 믿는 마방, 믿는 기수. 자, 그리고 사 번마 히든블레이드 삼십일 조. 예, 역시 제가 꽉 잡고 있는 마방이죠. 거기에 오십이 조 김동균 마방 슈팅 리버스, 이미 백 퍼센트짜리 사연 내용 접수했고, 이 마필들 중에서 이미 한 마리는 와 있다. 그 한 마리에 제가 현장에서 주력 한 방, 여러분들이 깜놀을 비인기마 복병마 한 마리를 주력 한 방으로 오배당 한 방 도전하겠습니다. A급 일 탄입니다. 연타로 A급 이 탄, 삼경주입니다. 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 A 방식 열한 마리가 뜁니다. 자, 혼전이죠. 배당판이 왔다리 갔다리, 예, 그럴 것으로 보여져요. 이번 경주에서 사이상에는 이런 마필은 팔려도 관심이 전혀 없어요. 이런 마필은 팔려도 관심이 전혀 없어요. 해당 마필로는 오 번마 원평버드라든가, 예, 원평버드. 자, 거기에 김태균 기수의 팔 번마 블랙머니, 블랙머니, 그리고 십일, 일 번마 젠틀 룰즈, 이런 마필은 꺾어내면서 아주 아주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 예. 박을은 기수의 삼 번마 에코존과 이상규 기수가 기승하는 최고 인기마의 가능성까지 있는 스타크레이지, 이상규 기수 지난주에 드디어 첫 승을 거두었죠. 예, 준우승 참, 준우승 한번 거두었죠. 이 두 마리 에코존과 스타크레이지를 뒤로 돌립니다. 그동안 승부를 철저하게 아는 마필, 이번에 때리는 그 한 마리 놓고 고배당 한 방 찍어먹기에 도전하는 메인 A급 연타 제이 탄입니다. 사경주입니다. 거리 천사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 A 방식 열한 마리가 뛰는 경주인데, 뭐 직전 대-, 기록 자체는 대단하진 않았지만 걸음이 나오기 시작했죠. 자, 그리고 문세영 기수, 자, 내가 한번 타보자. 바로 킹아너. 현재로선 입상의 한 자리 가장 유력한 마필로 지목하고, 도전마로서는 옥상기수 이 번마 피엔에스킹, 안토니오 기수의 팔 번마 은혜 레코드, 은혜 레코드. 자, 그리고 하정훈 기수의 십 번마 너를 응원해, 너를 응원해. 그리고 배당이 남은 천 미터밖에 뛰어보지, 뛰어보지 않았지만 일 번마 강력한 지금이 노림수 강한 마필, 일부러 천사백 쓰고 나왔다. 많은 현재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충만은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로 놓고 때립니다. 바로 팔 번마 은혜 레코드 용구마박, 그리고 십일 번마 킹 아너 중에서 현장 상태를 보고 현장 상태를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예시장 상태 보고 인기도 무시하고 은혜 레코드나 십일 번마 킹 아너를 놓고 도전마 피엔에스 킹 너를 응원해, 그리고 복병마 강력한 지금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오 오경주입니다. 오경주. 오경주는 이 사이상 이가 좀 승부를 제대로 한번 붙고자 하는 그런 경주인데, 오경주 메인 일 탄 거리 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핸디캡 열한 마리가 뛰는 경주. 인기도 믿지 마십시오. 일 번마 뉴스마트를 제가 삼십칠 조 확인시켜 드리겠지만 잘라냅니다. 자, 그리고 오 번마 엠제이 스톰을 걷어내고 십일 번마 세네 황제를 걷어내고, 자, 현장 상태가 좋으면은 좋다는 전제하에서 이 번마 미르파워, 팔 번마 논스톱 워닝, 자, 그리고 출전주가 길어진 구 번마 콩코드 스포트 중에서 한 두 마리 정도 방어용 마필로 가져갑니다. 자, 그리고 제가 노릴 수 있는 두 마리, 그 두 마리의 동반 입상을 기대하면서 메인 일 탄 고배당 한 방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육경주입니다. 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핸디캡 열한 마리가 뜁니다. 자, 온전성이 다분하긴 한데 저는 말입니다. 이번 경주 현재로서는 말입니다. 거리 경험은 없지만 데뷔 이 연속 입상한 월드킹맨에 가장 후한 점수를 주면서 도전마로서는 이 번마 체인저, 삼 번마 천은초, 거기에 오 번마 불의가속과 김태훈 원장의 리멤버 웬, 리멤버 웬. 자, 이 중에서 사이상 이는 막권 조합을 예정 중인데 자, 문세환장의 에이원 스타가 많이 팔려줄 거예요. 물론 앞으로 좀 뛸 말이긴 하지만 이 마필의 현장 상태가 미쳐있지 않는 한, 그리고 김동철 마방 오십삼 조, 제 믿는 마방이니까 제가 사연과 내용을 아는 마방이죠. 예, 대가리까지 노릴 수 있는 사연 내용이 없는 한 걷어내고, 육 번마 다운 더 존 역시 잘라내고 붙을 생각입니다. 칠경주가 오늘의 메인 이 탄입니다. 칠경주 메인 이 탄, 열한 마리 뛰는 이번 경주. 자, 거리가 천삼백 거리. 사이상 이는 이번 경주에서 일 번마 금성크라운 직전 쌍대가리로 강추했던 말이죠. 걷어내고 삼 번마 걸장맨을 걷어내고 함안시간장의 육 번마 빅에너지를 걷어내고 팔 번마 엄청난 걸과 구 번마 런보이런까지 잘라내고 사이상 이는 이번 경주에서 충마 선정을 이 마필 중에서 한 마리를 놓고 때릴 생각입니다. 칠 번마 드림케이냐, 드림케이냐, 아니면은 이번 등침이 너무 좋아요. 삼 번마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이상규 기수죠. 이 마필 중에 한 마리 놓고 한 마리는 뒤로 돌리면서 메인 이 탄, 거기에 깜누를 하나짜리 한 마리로 메인 이 탄 출발. 예, 여러분께 강추할 생각입니다. <coughs> 자, 팔경주입니다. 연타로 메인 삼 탄 노리는 경주인데 거리가 천사백 거리, 국산 사 등급 결정 비방식 열한 마리가 뜁니다. 열한 마리가 뛰는 경주인데 이런 마필은 저는 잘라냅니다. 이 번마, 예, 삼 번마 보디가드, 예, 거기에 오 번마 하이퍼카, 칠 번마 큐피드웨이, 칠 번마 한강챔프, 팔 번마 사람이라는 별, 거기에 제 믿는 마방이지만 웃장구 조기사 마방의 빅스고까지 일제히 잘라내며 붙을 겁니다.
충마는 현재 예정하는 마필은 사마 글로벌 영웅 아니면 정정희 기수 드림스피드를 놓고 때립니다. 한 마리는 뒤로 돌리면서 예, 삼 번, 오 번, 육 번, 칠 번, 구 번, 십 번은 일제히 걷어내고 열한 마리 중에서 인기순위 아마 거의 꼴찌급 마필 한 마리를 역상까지 노리면서 메인 삼 탄에 도전합니다. 구경주입니다. 거리가 천칠백 미터 국산 오 등급 별정 비방식. 자, 현장 상태 이상 없으면 이 연속 제가 오월 칠일자 추천, 칠월 이일자 추천 계속 배당으로 맞춰드렸죠. 오래 함께하자. 아마 하정훈 기수지만 선행으로 한 바퀴 돌릴 겁니다. 현장 상태 이상 없으면 이 마필 믿고 직전 강추한 금성환이 잘라내고 예, 도전 마라손 칠 번마 불화산과 팔 번마 리얼패, 리얼패 배당이 남은 오 번마 어메이징 위즈, 어메이징 위즈. 자, 그리고 십 번마 스톰 워리어까지가 도전 가능한 그런 상태인데 현장에서 주력 한 방에 방어 한두 방으로 오래 함께하자를 놓고 깔끔하게 적중시켜드리겠습니다. 십 경주가 오늘의 메인 네 번째 메인 사 탄. 자, 거리가 메인은 거의 배당, 고배당을 노리는 그런 경주입니다. 거리가 천삼백 미터 국산 사 등급 핸디캡 열한 마리가 뛰는 경주로 사이상이고 하실 분들은 일 번마 베스트타임, 사 번마 드림여왕 잘라내시고 이런 마필을 걷어내시고 예, 대치 아 일 번마 예, 베스트타임, 이 번마 퍼펙트 파워, 삼 번마 드림여왕 이런 마필들을 일제히 걷어내고 육 번마 골드케이 잘라내고 오십시오. 이런 마필들을 일제히 걷어내면서 이놈저놈 팔리겠지만 제 믿는 마방 이번에 대가리 승부하는 그 마필에 역시 비인기마 한 마리, 그 두 마리로 고배당 한 방 도전합니다. 자, 그리고 삼 번마 위너 콰드릴은 현장에서 포지션을 충만은 절대로 아닙니다. 예, 제 믿는 마방이니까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시장 상태가 미쳐있으면 데려가는, 살짝 안고 가는 그런 정도입니다.
십일 경주와 오늘 십사 경주 하이라이트 일 탄, 이 탄입니다. 십일 경주 거리 천사백 미터 혼합 사 등급 핸디캡 아홉 마리가 뛰는데 사이상 이한테는 말입니다. 삼 번마 천년의 바람, 육 번마 스텔라 로드, 칠 번마 트로팅 라일, 그리고 십 번마 플라잉 풀문, 이 마필들을 일제히 걷어내고 오십시오. 자, 그리고 직전 선전한 팔 번마 옥룡과 최고 인기마 장산몬스터, 이 두 마리가 부러지면 우린 대박입니다. 이 두 마리를 방어용 마필로 드리면서 입상의 한자리 확신 자신하는 그 마필 놓고 거기에 비인기마 한 마리를 붙여서 딴 돈 다 박아 이런 돈 다 찾아 하이라이트 제일 탄 승부하겠습니다. 십이 경주입니다. 거리 천팔백 미터 혼합 삼 등급 핸디캡 팔 주 만에 나왔지만 여덟, 아홉 마리 중에서 라운더 스포트, 라운더 스포트 입상의 한자리 유력하다고 봅니다. 일 번마는 제가 현장에서 내용 알려드리겠지만 현재 안 보는 마필이고요. 이 번마 골든 서비스, 자 그리고 삼 번마 슬리벨 걷어내시고 이 번마 골든 서비스, 칠 번마 그레이캣, 구 번마 장산포이즈, 거기에 배당마로서는 베링맨, 이 중에서 한 방 주력에 두 방 방어 정도, 한두 방 방어 정도를 계획하고 있는 경주로 여러 구멍 때리면 돈이 안 됩니다. 십삼 경주입니다. 일곱 마리가 뛰는 이번 경주 야간 경마죠. 김아연 양, 김아현 여, 여성기수입니다. 흥행 질주 가지고 아마 wire to wire 그대로 선행으로 내빼가지고 김아연 기수 일 승 추가요. 도전 마라손은 이 번마 치프 인디와 오 번마 슈퍼삭스, 칠 번마 브리가디어 제너럴, 배당이 나면 점핑 출전한 정정희 기수의 트리플 킹덤으로 현장에서 때리고 받치고 딱 두 방, 두 방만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공개적으로 흥행 질주를 놓고 때립니다. 십사 경주가 오늘 최대 하이라이트 승부처 제이 탄, 십일 경주 일 탄, 최대 승부처 십사 경주 열한 마리가 뜁니다. 일 번마 안양호라이 같은 말은 보실 필요 없어요. 육 번마 제다이 포스 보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외곽 액톤질주도 보실 필요가 없는 그런 마필인데, 야간 경마의 특성상 자, 선행이 유력한 마필 내측 도깨비와 더블블랙인데 액톤질주까지 선두권 싸웁니다. 그러면 이런 마필들을 일거에 마판에 덮칠 마필 그 두 마리를 고배당 한방 주력으로 최소 복연만 사도 엄청 남는 그 배당에 딴 돈 다 박아 이런 돈 다 찾아 화끈한 굿바이 말로 없는 야간 경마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스트 십오 경주입니다. 거리 천이백 미터 이 등급 핸디캡 열한 마리가 뛰는 경주인데, 게이트가 열리면 휴양마, 케이블톱, 거기에 라운 패션, 김하연 양이죠. 코브라볼. 자, 그런데 코브라볼은 예, 오조 웃장구마방이죠. 제가 놓고 때리라면 놓고 때리십시오. 예, 앞뒤가 어느 정도 다 있는 말이죠. 이 마필 놓고 때리느냐, 아니면 십 번마 고업을 놓고 때리라면 고업을 놓고 때리십시오. 역시 제 믿는 마방 십삼 조죠. 이 두 마리의 강력한 도전 속에 양강 틈새를 파고들 마필 몇 두가 있지만 저는 인기마 문학파이어 걷어내고 예, 임경기수의 럭키법전을 걷어내고 옥상기수의 매니챔프를 걷어내면서 틈새를 노리면 삼 등만 해도 고배당은 예, 도전만은 라운패션 김하연 양이죠. 야간경마 기습선에 삼 등만 해도 고배당은 이 번마, 삼 번마죠. 큐피드 미션 이상규 기수, 아니면 유일한 추임마로 볼 수 있는 칠 번마 돌아온 난리, 돌아온 난리를 다이너마이트로 소개합니다. 자, 이렇게 토요일자 칠월 삼십일자 경마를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아직 경마 시간까지 많은 시간이 남아있어요. 예, 공부하는 방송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제가 정리를 해서 텍스트 올려드리고 마무리 훈련 과정과 추가로 즉 마주나 기수, 조교사 사연 내용이 요구죠. 그런 거 포함해가지고 자, 토요일자 경마가 두 시부터 시작이니까 오전 열 시, 열한 시죠. 열한 시. 예, 비대면 현장 설명회를 사이상이 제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하지요. 예, 유튜브 채널 이름은 사이상의 인생경마, 사이상의 인생경마입니다. 예, 핵심 키포인트 마무리 총정리 시간을 다시 한번 가지면서 군두더기 없이 알맹이가 꽉 찬 내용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이너마이트 사이상이었습니다.
필성!